삼 년 동안 재무팀에서 컷당한 과제를 살려보라는 선배.
우리 팀에서 통과된 건데 재무팀에서 깠네. 그거 재무팀 승인 받아서 되게 한번 만들어봐.
네?
혼자서 열나 삽질하겠네요.
선배들은 안 될 거라 생각하지만 각 잡고 밤샐 각오로 도전해보는 안영이. 불철주야 보고서를 다시 작성한다. 다음날 지지치고 다시 고민에 빠진다.
아예 모르겠습니다.
오 과장과 잠시 커피타임을 갖는데
탄소 배출권 너 좋지. 근데 국내 사업으로 맞추기는 힘들지.
쉽지가 않네요.
갑자기 러시아 영화 얘기에 빠진 오 과장.
러시아 영화는 비장미가 있어.
미국 영화로 알고.
미국이야? 하, 나 너무 막 갖다 붙였나?
한 단어에 꽂히고 만다.
갖다 붙여? 고맙습니다, 과장님.
안영이가 뽑은 결과물을 보는 선배들.
아, 이거 진짜 골패는 애네.
안영이에게 벽을 느낀다.
영업계획서에 추가해야겠어요.
국내 탄소 배출권을 러시아 산림에 갖다 붙여? 이거 괜찮은데?